1000일 동안 푸른밤을 진행을 하면서 좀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었거든요. 살아보지 않았던 삶에 대한 이야기들도 많이 들을 수 있었고 또 좀 많이 부족하지만 얘기를 좀 함께 나누면서 공감을 하면서 저의 마음속에 있었던 고민들도 많이 풀렸던 경험이 있어서 고마운 마음들 좀 많이 담은 곡입니다. <laughs> 예. 지금 근데 보이는 라디오로 진행되고 있잖아요. 아, 왜 이렇게 부끄럽죠, 이거? <laughs>
아마도 너와 난 꼭 그때가 아니었더라도 너와 난 분명 만났을 거야. 시간이 꽤 지났지만 처음과 다르진 않아. 여전히 난 복받은 사람이야.
아, 모르겠어요. 왜 수줍죠? 아유, 뭔데 이렇게 수줍어? <laughs> 아, 근데 <clears throat> 누가 그랬는데 저는 이렇게 좀 부끄러워하고 수줍어하고 그런 것도 매력이래요.